자, 연습문제 십팔 번 보자. 자, 요것을 요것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요것이고 A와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럼 한번 식을 적어보자. 자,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나누었더니 몫이 x 마이너스 일이고, 자, 나머지가 나와요 그랬는데 여기가 문제네. 자, 잘 생각해봐. 이게 지금 몇 차로 나눴어? 이 차로 나눴으니까 몫이 얼마가 나와야 돼? 그렇지, 일 차가 나와. 일 차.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알엑스를 우리가 뭘로 놓느냐? A, 어, A가 미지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자, 피엑스 플러스 Q로 놓자 이런 얘기야. 자, 그래 놓고서 아, 그럼 선생님 수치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하는데 문제는 얘가 인수분해가 또 안 되세요. 그지? 자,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뭐야? 전개를 해서 좌우 비교하는 우리가 계수 비교법을 쓰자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이쪽을 정리해보면, 자, 요렇게 가니까, 자, 여기서부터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px 플러스 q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x 세제곱 남고, 아이고, 제곱은 얼쿠당 없어지네, 그지? 그 다음에 p하고 요거 계산해 주니까 자, x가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p 플러스 일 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이 남은 게 뭐야? 자, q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남았어. 자, 그러면 x 세제곱은 똑같으니까 됐고, 그 다음에 x제곱이 없잖아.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겠네. 그 다음에 자, x항이 마이너스 이고 p 플러스니까 아, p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상수항은 자, q 마이너스 이는 일이 되겠네. 그럼 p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자, q의 값은 삼이 돼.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나머지 알엑스야. 따라서 나머지 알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삼이요. 글씨가 왜 이래? 자, A의 값하고 알엑스의 값하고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야.